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G One 여덟 시 뉴스입니다. 대한민국 대표 겨울 축제인 화천 산천어 축제가 오늘 개막했습니다. 겨울답지 않은 온화한 날씨에 비까지 내리면서 개막이 두 차례나 연기됐었는데요. 기대보다 늦어진 산천어 축제를 먼저 즐기려는 사람들로 축제장은 하루 종일 북적였습니다. 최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당초 예정보다 개막이 한 달 가까이 늦어진 화천 산천어 축제. 포근한 날씨에 녹았던 얼음이 다시 꽁꽁 얼어붙은 화천천엔 신나는 함성이 가득합니다. 한 뼘 얼음구멍 사이로 팔뚝만한 물고기를 낚아 올리는 산천어 축제만의 묘미에 푹 빠져듭니다. 얼음구멍 사이로 연신 낚싯줄이 움직이고 얼음 위에 엎드려 물고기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솜씨 좋은 관광객이 갓 잡아 올린 물고기들이 펄떡이며 축제의 흥을 북돋습니다.
그냥 이렇게 물고기가 지나가는 거 보는 것 자체만도 재미가 있고 좋네요.
외국인 관광객들은 처음 느껴보는 얼음 낚시의 손맛이 신기하기만 합니다.
Oh, it's nice. Uh, it's good. This is the first time. This is the first time I have ever tried ice fishing.
낚시가 서투르면 맨손으로도 잡습니다. 쉴 새 없이 물속으로 손을 뻗어 살아있는 산천어를 잡아올립니다.
매년 오거든요. 그래서 새로 왔어요.
아, 뭐 춥지 않으셨어요?
죽을 것 같죠.
썰매와 얼음 봅슬레이에 갖가지 빙판놀이까지 눈과 얼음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즐길거리가 축제장 곳곳에 마련됐습니다. 아이들에겐 색다른 경험이고 어른들에겐 동심의 추억을 되살립니다. 화천군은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산천어 축제를 열기로 하고 얼음 낚시터 간격을 작년보다 두 배로 넓히는 등 안전한 축제 운영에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. G One News 최돈희입니다.